학교 안 가서 좋아?
몰라, 그런 걸 물어보마.
물어보지 마.
아,
안녕하세요. 감기인데 독감 검사 좀 하게요. 네.
난 그만 찍어. 찍어서 뭘 하려고.
네.
그만 좀 찍어. 하지 마.
열나고, 어? 약 계속 먹고, 밥 먹고, 양치도 안 하고 게임만 하고. 원준아, 양치했어?
역시 아니야지.
아직도 안 했어? 너 독감 걸렸는데 양치 안 하면.
입에서 방사능 나온다?
넌 그래서 몇 권 읽었는데?
나? 한 권. 거의? 한 권 아니면
야, 딴 애들은 막 이십 권, 삼십 권 읽어가지고 만 포치 상품권 받는데 너는 잔머리를 쓰든 어쨌든
아니, 아니 잔머리 쓰는 애도 있어. 아니, 아니 참가 참 참가 상품도 있어. 참가 한 세 권, 세 권 정도 읽은 사람. 그, 그, 아니 그 창원인가 영원인가 아무튼.
너는 한 권 읽었다며. 자랑이다.
맞네.
그러니 수학을 풀어도 이해를 못하니까 문장제를 못 푸는 거잖아.
이음. 아 진짜 냄새 오지고 지고 냄새 진짜. 아 냄새 났다.
음, 식초 냄새 때문에 그런 거야. 자, 복분자, 블루베리, 산딸기, 계피, 조면 찾아야 조면. 과일이 너무 많아. 술이 안 보여. 술이 안 보여, 술이. 복분자랑 산, 산딸기가 들어가서 벌레같이 뭐가 떠.
지웠으니까.
줘. 에이.
밥 먹어라, 민준아.
지웠잖아.
먹고 해라.
아,
오, 오, 뭐야.
어, 민준아.
엄마가 치더라.
도대체 이게 와인이 몇 잔이나.
밥 먹고 하라고.
아, 못 해먹겠네, 얘는.
나랑 안 맞아. 여보, 좋냐?
절로 가.
담배가 <laughs> 좋냐고.
몰라.
좋네 그거. 모자이크 처리 안 해도 되고 집에서 맨날 쓰고 있어.
절로 가.
여보.
왜?
여보, 여보 나 되게 사랑하지. <laughs> 엄청 사랑하나 보다.
왜?
돈 아까워서 붙인 건 아니지. 어, 약국 갈까봐 붙인 거 아니지?
그런 건데?
나 사랑해서 붙인 거지.
이제 약국 그만 가.
팔방탄 할 건데 드래곤볼 하러 갈 거야. 아, 미치겠다. 솔직히 얘기해.
뭘 얘기해.
나 겁내 사랑해서 붙여준 거지.
꼭 갈까봐 붙였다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